오슬기 뭐 취재일 수도 있고요.
네. 자, 맞고 나온 볼을 또 노리고 그대로 슛!
자, 들어갔어요!
골! 자, 이게 들어가네요.
곽태휘! 곽태휘!
자, 지금 약간
자, 골 넣는 수비수 곽태휘가 해결을 합니다.
자, 곽태휘가 이걸 넣네요.
자, 지금은 전북 수비진들의 어떤 방심한 틈을 타서 곽태휘 선수가 영리하게 꽂아넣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전북 선수들이 항의를 하고 있는데,
네, 주심을 에워싸고 항의를 하고 있는데,
자, 뭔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너무 기습적으로 지금 볼을 찬 것이 아니냐, 뭐 이런 항의가 될 텐데요.
네, 자, 주심의 지금 그 인플레이 시 지시가 없었다는 그런 항의인데, 자, 지금 일단 골로 인정이 됐습니다.
네. 자, 어쨌든 곽태휘 선수의 기가 막힌 프리킥은 정말 예술적으로 들어갔네요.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그 전북 선수들이 전열을 정비하고 있던 상황에서, 네,
자, 지금 중앙을 막 보고 있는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공이 들어갔거든요.
네, 그렇죠. 자, 수비벽을 아주 절묘하게 타고 넘어 들어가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네. 자, 김민식 골키퍼가 채 준비를 하기 전에 지금 볼이 들어갔기 때문에 손을 쓸 틈이 없었습니다.
네. 자, 곽태휘 선수의 어떤 노련한 플레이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요. 다시 하프라인에서 경기가 재개됩니다.
자, 곽태휘 선수가 동점골을 기록.